네, 그렇지. Force 나와.
F
Force라고 해야지. 왜냐?
포스.
우리는 물리를 배우는 사람으로서 F는 힘은
홀스
F는
F라고
엠에이
엠에이.
해요.
F는
F는
엠에이
엠에이.
엠에이는 아직 안 배워요. F는 엠에이는 뉴턴의 몇 법칙일까?
제이.
일
일.
삼, 삼, 삼?
칠
이, 이,
일법칙.
칠 나와.
이, 이, 이.
<laughs>
이요, 이.
이만 칠천.
이 확신했어요, 이.
자,
사.
자, 뉴턴의 제삼 법칙까지 있고요.
삼, 삼.
아, 그래요?
삼, 삼.
네.
이예요, 이.
이조 이.
이예요?
예.
네, 이입니다.
아,
아, 잘 배웠죠.
일 번이, 아, 맞나? 잠깐만. 일 번이
<laughs>
관성.
관성의 법칙이에요.
관성.
이 번이
맞아요.
그
힘.
F는
F는 엠에이.
가속도 법칙이라고 해요. F는 엠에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F는 엠에이를 더 많이 알고 있어. 삼 번은?
힘.
뭐였지?
중력의 법칙?
이제 삼 번에서 시작합니다.
운동.
기다려.
운동, 운동.
어? 운동? 운동?
아니, 아니.
땡. 삼 번은?
중력의 법칙?
자.
반작용.
그렇지, 반작용 법칙.
반정관자.
다음
<laughs>
아, 이거 내일을 실험에서 봤는데.
저게 반작용이지. 자, 근데 우리가 지금
F는 엠씨 제곱.
선생님, 내일을 실험 아세요?
엠씨 저요?
예.
내일 실험함? 어? 들어본 것 같은데?
엠씨 제곱.
아, 선생님 세대 아닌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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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세대야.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럼 물체가 있어요.
네.
물체가 있는데 내가 이 물체를 여기서 이렇게 밀 거야. 그럼 물체가 힘을 받는 곳은 어딜까요?
어디로 밀어요?
근데 이쪽으로 밀 거야.
네.
그럼 저기, 저기, 저기.
여기서 시작될 거야.
예.
그럼 저 빨강이에서 힘을 받지 않을까?
어?
예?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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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에, 그 빨강이
자신 있게 말하세요.
이렇게 해줘야지, 이렇게.
그 빨강이 쪽에서 힘이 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빨강이 쪽에서 힘이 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겠죠.
예.
근데 이걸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것을 힘의 세 가지, 세 가지 요소라 해. 힘의 삼 요소.
방향.
자, 첫 번째 방향. 방향도 알 수 있죠.
크기.
그리고 그렇지, 힘의 크기를 알 수 있지. 또
그, 시작한, 아니.
그치, 시작하는 힘의 작용점을 알 수 있어요.
오, 좀 치네.
이렇게 세 가지 <laughs> 좀 친해? 세 가지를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되고 있냐? 되고 있나?
되고 있어요.
네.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세 가지를 알 수 있다. 뭐냐? 힘의 작용점과 힘의 크기 방향과 힘의 크기를 알 수 있어요.
작용점. 방, 힘의 크기.
이 세 가지를 항상 생각해 놓으세요. 됐어요?
네.
세 가지 요소 해가지고 힘의 크기, 방향,
F는 이.
그리고 작용점.
F는 이.
이라고 할 수 있겠죠. 크기, 방향, 작용점을 세 가지를 외워두세요.
힘의 삼 요소.
우리 나머지는 이게 다 배웠던 내용이에요.
네.
우리 몇 개월 안 됐죠? 배운 지?
넘어가죠?
음.
사 개월 됐죠?
근데
그래서
어, 내가 많이 뵀네.
우리 힘의 단위가 뭐였어? 기억해보자.
뉴턴.
그렇지, 뉴턴이지.
뉴턴
왜 뉴턴일까?
뉴턴이 발견해서
뉴턴이 그
그렇지, 뉴턴이 다 이런 거를 막 열심히 했대.
뉴턴이 짱이죠.
열심히 하셨대.
뉴턴 엄청나다.
근데 몰라. 모든 걸 다 뉴턴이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뉴턴이 뺏긴 걸 수도 있어요.
뉴턴이 뺏은 걸 수도 있어.
그쵸.
뉴턴 힘이 굉장히 셌거든.
이 물리적인 힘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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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옛날에 막 피타고라스 학파 이런 거 있었잖아.
정치적인 권력이요.
그런 이런 연구회 이런 모임에서 모임에서
아, 딱빨리.
물리력,
피타고라스도 제자가 만든 거 많이 뺏어갔대요.
어 맞아, 그런 거야. 뉴턴은 누가 발표하는 걸 막을 수도 있고, 그래서 누가 내, 나보다 더 좋은 거 하려면은 그걸 막고 뺏을 수도 있고 막 그런 걸 할 수도 있어요.
물리력이 강한 자예요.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많았거든. 그래서 그런 거를 굉장히 많이 뚫고 나온 게 지금의 과학들이다. 그래서 옛날에 굉장히 뛰어난 과학자들이 밝혀냈어. 뭐가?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밝혀냈었는데 그때 지구는 둥글다라고 하면은 죽었어요.
둥글다.
네.
아니거든?
신앙심이랑 신앙심이 굉장히 높은 세대였기 때문에 그래서 어? 너가 뭔데?
단체 사이.
우리 지구 이 우리 지구를 네모, 네모난 지구를 동그랗다고 해.
음.
이러면서 죽였단 말이야. 마녀사냥하듯이 진짜로 죽였어요.
진짜요?
그래서 이제 막 엄청 싸우기도 했어요. 굉장히 많이. 그, 그것 때문에 많이 죽은 사람도 있고, 죽고 나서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죽고 나서 이제 어? 이 사람이 한 말이 맞았었어 라는 경우도 많아요. 아무튼 그런 그런 시대였습니다.
음.
아무튼 화가도 그렇잖아? 미술도 그렇잖아? 죽고 나서 어? 이 사람 좀 잘 그렸던 것 같은데? 하면서 이제 <laughs> 그지?
인상파.
그쵸? 근데 요즘에는 이제 사람들의 지식이 높아졌으니까 대부분 알아준다는 거. 그럼 이제 우리가 알 거는 이 힘의 작용점을 알게 됐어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더 큰 물체가 있어. 요만한 물체. 왜 크게 그리냐?
아,
이런 물체가 있어요. 근데 이 물체를 나 도와줄 사람.
저요.
그렇지, 준이랑 나랑 얘를 밀 거야. 아니 아니 나오진 않아도 돼. 나오진 않아도 돼. 아니야, <laughs> 나오진 않아도 돼. <laughs> 나오진 않아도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 나랑 밀 거야. 준이야, 너 너는 너는 파란색 해라.
예.
준이가 미는 힘은 파란색으로 할게.
어, 십 분 남았다.
파란색으로 이렇게 밀어.
예.
내가 미는 힘은 빨간색으로 할게.
나는 나이 들었으니까
힘의 합성.
어, 쌤, 여기에서 왜 몰이 나와요?
좀 더 힘이 작을 거야. 어?
옆에, 옆에 단위가 몰이 나오는데.
단위. 물이 단위잖아, 바보야.
그냥 단위 그냥 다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음.
여기서 쓰여요?
안 쓰여요.
그쵸?
어디지?
화학에서 쓰이죠. 면 몰 할 때. 반가웠죠? 자, 이렇게 준이랑 나랑 이 물체를 밀 거야.
힘의 차이가 느껴지는가?
그치? 느껴지지? 해서 이거를 그러면은 방향이 어때요? 같죠?
같아요.
방향이 같으면 이 힘을 합성할 수
있어요.
있어요.
있겠죠?
예.
그러면 이 힘의 합성을 이런 식으로 옮겨줄 수 있겠죠?
이렇게. 네.
맞아요? 얘를 이런 식으로 옮겨줄 수 있겠지. 그럼 만약에 만약에 이런 힘 말고 이런 힘과 이 힘도 합성할 수 있을까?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쵸. 얘를 옮겨주는 거지. 어떻게?
아, 이거 배웠던 것 같은. 아, 이거 저 한 번은 저 대각선으로 이렇게.
사번호.
음, 얘를 이렇게 옮긴 다음에 시작점과 종점을 이어주면 되겠죠.
예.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어주면 되겠죠.
배웠던 것 같아요. 예.
이거를 힘의 합성이라고 해요, 우리는.
예.
그래서 이 힘의 합성을 해가지고 이 크기가 얼만큼 되는지를 이제 여러분이 배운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풀 수 있겠죠.
예.
네.
삼각법칙 해가지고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해가지고 풀 수 있겠죠. 어렵지 않아요.
예.
이 힘의 단위는 뉴턴이었죠.
뉴턴.
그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예.
근데 만약 반대, 방향이 반대면은, 만약에 내가 이렇게 밀고 있는데 여기서 효연이가 밀고 있어.
네.
방해하고 있어.
택도 없죠?
그러면은 이만큼의 힘의 크기가 사라지겠지.
줄어들어요.
그쵸? 그럼 총 결론은 결국엔 이만큼의 힘의 크기가 남는다는 거죠.
네. 네.
이해돼요?
네.
그래서 이 힘을 다 다르게 하려고 색깔놀이를 해봤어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건 결국엔 별거 없어요. 다 배웠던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음... 간단한 것만 짚고 넘어가자. 일단 용수철 기억나니? 용수철?
네.
용수철의 힘을 일단 힘은 뭐라고 표현할까?
F?
F라고 표현하겠지.
F 용수철이라고 할게. 보통 K라고 해요.
네.
이거의 공식이 마이너스 케이엑스예요.
에프유
여기서 X는 뭘까? 이동 거리예요.
거리.
그러니까 이게 뭔 뜻이냐면은 내가 만약에 이렇게 용수철을 땡겨줘.
예.
여기서 X는 정확히 말하면 이동거리가 아니라 변위예요. 변위. 봐봐.
위치가
너네 입장에서 지금 이렇게 땡기면은 플러스니 마이너스니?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지. 그러면은 내가 플러스 방향으로 땡겼어. 그럼 용수철은 어디로 돌아갈라 해?
원래 자, 마이너스.
원래 자리로 돌아갈라 하지. 이렇게 땡길라 하지.
네.
그러면 용수철의 힘의 방향은 마이너스가 되겠지.
마이너스.
예.
그럼 용수철은 내가 땡긴 거에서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항상 힘의 방향과 반대로 되겠지. 움직인 거리와 그러니까 움직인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케이엑스가 되겠죠.
네.
이 K는 뭐냐면 용수철 상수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얘가 K가 몇인지 나와 있을 거야. 삼이다. 그러면 삼 엑스만큼 힘이 가해진다 라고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이거, 이거랑 우리 아까 그 힘의 작용점 같은 것들 생각하면 되는데, 그러면은 얘들아 우리가 조금 조금 뇌절을 해보자.
네.
뇌절을 해보자. 지구가 있다고 가정하고 이게 지구 땅이야.
네.
지구 땅이고 여기에 만약에 여기 만약에 책상이 이렇게 있어요. 항상 음, 십 년 전에도 이런 그림이었어.
음.
책상이 있고 이 위에 이 위에 뭐 이런 게 있고 뭐 물병이 있다고 해도 물병이 있을 수도 있고.
음, 잘 그리셨.
그럼 만약에 우리가 힘의 합성을 배우면서 우리가 예전에 힘의 평형을 배웠었어.
네.
기억나니? 힘의 평형이 기억나니?
네.
힘의 평형이 되려면 어떻게 됐어? 모든 이 물체에 가해지는 힘들이 다 알짜 힘들이 합쳐서 영이 돼야겠지.
쳐서 빵.
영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 물체가 움직이지 않을 때 힘의 평형이 이루어진다 했죠. 그럼 예전에 내가 이 벽을 열심히 밀었었어.
네.
그치? 근데 이 물체가 왜 안 움직여?
안 밀어요. 이렇게
왜 안 움직일까?
저, 저, 그, 저게 그거니까요.
내가 얘를 밀고 있는 만큼 얘도 나를 밀고
밀어요.
밀어요.
있으니까.
예.
그러면 여기서의 힘의 이 면에서 힘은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내가 이만큼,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내가 얘를 이렇게 미는 만큼 얘도 얘 나를 이만큼 밀어줘서 얘가 상쇄돼서 없어지는 거였죠? 기억나요?
네.
그래서 얘가 가만히 있는 거지. 아니면 만약에 얘가 이렇게 밀고 있지 않으면은 얘가 밀리겠지, 안쪽으로. 이 힘의 크기 때문에.
네.
여러분 처음 듣는 얘기로 마- 얘기하면 안 돼요. 우리 맨 처음에 만났을 때 했던 이야기가 이 얘기예요.
여기까지는 상식 아니에요?
기억나죠? 근데 이제 그러면은 그럼 봐, 내가 지금 바닥에 있잖아. 지금 여기 바닥에 서 있지. 그럼 나는 지금 솔직히 내 무게로, 내 몸무게로 이 바닥을 누르고 있어. 근데 그만큼 바닥도 나를 어떻게 하고 있니?
밀어요.
밀고 있으니까 내가 가만히 서 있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나중에 얘가
삼.
얘가 엠지만큼, 조그마니까 이 정도, 요만큼의 힘이 나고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작용점은 어딜까?
그
여기서 나겠죠? 그래서 지우자. 이렇게 힘이 작용하고 있어. 그러면은 그만큼 책상이 얘를 밀어주고 있겠죠.
밀어요.
똑같은 힘의 크기.
그쵸? 근데 이 밀어주니까 이 힘만큼 다시 이 책상도 밑으로 밀려나겠죠.
어?
이 힘에 대한 평형으로.
음. 근데 좀 더 다시 밀죠?
근데 다시 지구도 얘를 밀겠죠.
밀어요.
그쵸? 그래서 얘가 이렇게 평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구도 얘를 밀고 있고 얘도 이렇게 밀려서 결국에는 다 힘의 평형이 이루어져서 얘네가 다 멈춰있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는 안 그렸는데 실제로 그냥 이해하기 편하게 여기만 그렸어요. 이거 다 그래서 우리는 나중에 이걸 왜 하냐, 어, 선생님 이거 다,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물체가 두 개, 세 개 늘어나요. 늘어나면서 줄로 엮고 땡기고 밀고 난리가 나요. 어떤 놈은 중력을 받고 어떤 놈은 중력을 안 받아. 그래서 그런 힘을 모두 다 표현해줘야 돼.
네?
봐봐. 매달려 놓, 매달아 놓으면 되지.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이 마우스가 있어요. 마우스가 있는데 내가 여기 주먹을 이렇게 위로 올려놨어. 그럼 지금 내 주먹은 중력을 영향 받아 안 받아요? 받긴 하지만 수직항력이 받쳐주고 있죠.
같아요.
그 중력이 상쇄되죠.
네.
그러니까 힘의 크기, 중력의 힘을 지금 받고 있지는 않죠.
네.
근데 지금 마우스가 중력을 받고 있으니까 떨어지려 하죠.
음.
여기 지금 남은 알짜 힘은 뭐야?
영.
영.
중력이, 그치, 내가 땡기고 있으니까.
음.
근데 만약에 내가 땡기는 게 아니라 여기에 예를 들어 용수철 같은 게 있어. 그럼 늘어나면서 쭉 하는데 그 용수철이 늘어난 힘의 크기는 얘의 무게랑 같겠죠.
음.
그러면서 얘가 여기 이어지고 얘가 내 손에 이어지고 내 손에 이 용수철이 이어져서 힘이 전달되는 거야.
음.
나중에 이런 개념을 이해만 해놓고 조금 더 나중에 크게 설명할게, 얘들아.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고 얘기를 할 건데, 자, 이제 마지막 장력. 얘들아, 장력. 이게 제일 중요해. 장력. 장력이 뭐냐? 장력 들어본 사람?
표면 장력.
표면 장력 들어봤고, 장력이 뭔지 알아?
음.
장력.
쌤이 아까 말한 거 줄 어쩌고저쩌고 그거 아니에요?
화면 알고 몰라요.
맞아요. 내가 만약에 줄에다가 이렇게 물체를 매달아 놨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이것만 하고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 일 분 남았는데요?
자, 여러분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여러 명이 왔잖아?
야, 시간 참 빨리 간다.
그러면 여러분이 온 평균 시간을 낼 거예요. 속도는 어떻게 됐어 우리가?
와,
평균 속도를 냈지.
네.
여러분의 온 시간도 평균 시간을 내야겠지.
어,
준이의 십 분, 십, 준이 거를 한 오 분씩만 나눠 가져봐.
아니,
자, 봅시다.
아, 쌤.
원하고 하자. 자, 이 물체가 지금
땡.
잘 알죠.
작용하는 힘이 있어. 뭘까?
중력.
중력이 작용하고 있죠.
중력.
이런 식으로 M, G가 작용하고 있겠지.
M.
근데 얘가 왜 가만히 있어?
이렇게 작용해요.
위에서 장력이 받치고
누가 당겨주고 있지. 누가?
저주.
줄이 당겨주고 있잖아. 얼만큼?
중력.
중력만.
중력의 힘만큼 당기고 있으니까 얘가